마음에 들어? 머리띠?
그럼.
이게 당신 거가 아니다. 사진 찍자. 좋아?
음.
음.
최고?
맛있어. 행복해?
음.
왜?
피곤해.
응?
행복한데 피곤해.
피곤하다고 벌써? 안 돼. 오늘 몇 시에 집에 갈 거야?
오늘 여덟 시. 여덟 시 반에 나와.
좋아. 오빠 꼭 타고 싶은 거 있어? 타고 싶은 거 있어?
응.
뭐?
티 익스프레스. 왜?
알겠어.
왜, 왜?
티익스프레스 꼭 타고 싶어?
응.
그럼 우리 바로 티익스프레스 타러 가자.
그래. 당신은?
나도 티익스프레스. 그리고 바이킹.
바이킹 없잖아요.
응? 음.
바이킹 없어.
오빠 바이킹 안 좋아하지?
회전이 들어가면 싫어요. 멀미가 심해. 높은 거 빠른 거 이런 거 좋아하는데
그럼 바이킹은 괜찮은 거 같아.
회전이, 들- <clears throat> 회전이 들어가면 싫어. 바이킹도 회전이 들어가.
이렇게만 왔다 갔다 하자.
그네잖아.
에?
응, 그네 못 타.
에? 오빠 근데 못 타? 근데 왜 회전근에 타자 그랬어, 그때?
아, 그 정도는 하네.
응? 삼백육십 도 회전인데?
그 짧잖아.
응? 아니, 아벌구야? 앞뒤가 하나도 안 맞아.
뭐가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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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쁘게 생겨가지고.
아, 진짜.
예쁘면 다냐?
예쁘면 다다.
이거 자꾸 예쁘다 예쁘다 하니까 진짜 예쁜 줄 알아. 진짜 예뻐.
나 그때
진짜 대박.
내 얘기 들어줄 거야?
응, 맛있어. 그게 뭐?
나 그때 이,
아니야. 어, 그렇게.
나 그때
여기 화장실 어디야? 봤죠? 맞죠?
맛있어?
응.
행복해?
응.
뭐가 행복해? 아, 이거 좋아. 재밌어?
맛있겠다. 갑자기 중국집이 먹고 싶네.
그럼 나는 그것도 좋아.
뭐?
어, 나는 그냥 면이 좋아, 지금.
면 좋지. 나도 면 좋아.
그러니까 이게 쌀국수든 중국집이든 면이 좋을 것 같아.
지원이와 함께라면. 맨날 받기만 해. 줄 줄은 모르고.
와랄랄라. <laughs> 오늘 하나 배웠다.
어.
와랄랄라. 여기 근데 진짜 예쁘다. 자석 나왔어.
괜찮아.
자국 진하게 됩니다.
또 그럴 필요는 없지, 일부러.
어때, 이 색?
좋아하는 색은 아니야.
왜? 아까 예쁘다며. 이건 고추장 입술이야. 어때?
잘 모르겠어.
너무 예쁘다! 너무나, 너무 예쁜데?
보조개에 딱 얹은 느낌인데?
그러고 다녀?
응. 아, 또 그럴 필요는 여기는 남의 옷이잖아.
<laughs> 했겠니?
여기다 해, 차라리. 잠깐만.
이거 좀 하자. 손소독을 자주 해야 돼. 왜냐면 이제 마스크를 자주 벗잖아. 알겠니?
그럼. 종욱 지원티비 많이 사랑해.
제 머리 봐봐. 쟤야. 여기, 여기.
첫 번째, 두 번째 가보겠습니다. 슛!
슬퍼.
거기 좁아. 여기다 세워.
어?
여기다 세워.
정신이 좀 수고를 해야 되는데?
나만 믿어.
회전목마 나오게 찍어줘, 그러면.
알았어. 어디 갔어? 어이? <laughs> 아슬아슬? 떨려요? 아니야. 나만 믿어.
여기서 보는 게 제일 좋을 거야.